<clears throat> 빅트리!
오늘도 여전히 살벌한 왁구베리. 그는 또 어떤 발광을 하러 가는 걸까? 이 무례한 각도는 아무래도 고칠 생각이 없는 듯하다. 왜 저래 십 멀리 보이는 그의 직장. 그만 첫 찍고 출근해. 출근 직후라 아직 멀쩡한 상태인 빅트리. 동태 눈에 억지 미소를 장착해본다. 엄살은. 업무를 마친 빅트리.
싸운 거 아니고요. 머리채 뜯은 거 아니고요. 그냥 끝나면 이렇게 돼요.
정신줄을 놓은 듯한 코리안 조커. 맨날 보던 풍경인데 막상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 시원섭섭하네요. 그래도 다시 일할 거냐고요? 다신 안. 네, 이렇게 퇴사했고요. 이제 제 알바썰이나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빅트리예요. 이렇게 제가 앞서 마지막 근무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사실 그동안 제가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사실 퇴사를 한 이유 중에 하나도 <laughs> 제가 주말 마감 알바인데 주말을 8월에 4번이나 빠져야 돼가지고 여행을 가면은, 그래서 부득이하게 좀 죄송해서 퇴사를 했는데 일단은 좀 제가 <laughs> 적응이 안 돼요. 지금 제가 원래 조금 하얀 편인데 지금 갔다 와가지고 그냥 다 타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선번이 된 저의 검은 모습이 너무 적응이 되지 않아서 좀 당황스럽지만 일단 썰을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뭐 했던 알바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이제 총은 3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개에 관한 썰을 풀어볼까 합니다. 네, 일단 첫 번째 같은 <laughs> 경우는 영어학원 조교 알바였어요. 그건 제가 대학교 입학하고 3월부터 바로 했단 말이에요. 제가 원래 다니던 영어학원에서 이제 원장 선생님이랑 제가 친했단 말이에요. 제가 수업도 다 원장 선생님한테 듣고 막 이래가지고 하다가 이제 선생님한테 제안이 온 거죠. 그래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저 영광이죠. 막 이러면서 딱 들어갔어요. 저는 근데 영어를 수험생활 당시도 좋아하기도 했고 뭐 어느 정도 성적이 잘 나오기도 했고 되게 자신 있어 하면서도 좋아하던 과목이었기 때문에 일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았거든요. 어차피 해봤자 상대하는 게 제가 일하던 시간에는 거의 초등학생, 중학생들이 대부분이었고 조금 어려운 걸 갖고 와봤자 전 고3이 제 시간대는 거의 없었고 해봤자 고1, 고2 이 정도여가지고 영어적으로 하는데 문제는 거의 없었어요. 물론 고3 거를 설명해 주는 거에도 문제는 없었지만 그래서 저는 편하게 일을 했고 일단은 조교를 하게 되면 하는 업무가 뭐였냐면 먼저 앉아서 이제 애들이 단어 시험을 저희는 본 시스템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어장을 갖고 오면은 이제 단어를 불러주고 말해주고 이렇게 그 시험을 봐줘요. 구두로. 그다음에 그거를 하면서 동시에 이제 딱 출근을 하면 선생님이 카톡으로 그 문서를 써주세요. 문서 작업을 할 걸 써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게 대충 뭐냐면 이제 어휘를 시험 보는 게 있어요. 약간 단어장 있는 학교들 꼭 있잖아요.
영어 시간에 쓰는. 근데 그러면 이제 역대 시험의 문제 유형들이 거의 안 바뀌잖아요. 그래서 그 유형을 보고 해당 단어장 범위 안에서 저희가 단어를 무작위로 골라서 약간 똑같은 형식으로 이제 예상 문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업무 자체는 뭐 저도 어렵지 않았고 영어 애들 물어봐주는 거 대답해주는 거 재미있었고, 그다음에 문서 사용 능력 같은 거를 익힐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 면에서 많이 도움이 됐는데, 이제 약간 살짝 임유가 떨어지는 부분, 애들도 다 귀엽고 한데 그 애들 사이에서도 그게 딱 보여요. 어른들이 저희를 보면 티가 나듯이 저희가 초등학생, 중학생 보면 얼마나 다 보여요. 애가 막 쟤는 착한 애고 영악한 앤지 뭐 성실한 앤지 뭐 농땡이 피우는 앤지 이게 다 보이잖아. 영어를 못할 수는 있어. 그러니까 학원을 다니는 거지. 더 잘하고 싶으니까. 오케이. 저는 그걸로는 전혀 화가 나지 않는데 노력하지 않는 그 모습이 전 조금 짜증나는 거예요. 돈 아깝게 지가 돈 내는 것도 아니면서. 단어 시험을 봐요. 단어 시험을 보는데 20개 정도를 본단 말이에요. 특히 초등학생 이런 경우가 많은데 갖고 와요. 20개를 갖고 왔는데 일단은 10개씩 보겠대. 장난하나? <laughs> 속으로 그 생각했지만 오케이 봐줄게. 그래서 오케이 알겠다 했어요. 10개를 보는데 3개밖에 대답을 못하고 모른다는 거야. 그러니까 모를 수는 있는데 10개 중에 3개를 외우고 왜 검사를 맡으러 나온 거야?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왜 도대체 왜? 그러면 그냥 돌려보내는 거죠. 그리고 이게 약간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어떤 특정 아이에 대한 선호나 <laughs> 그런 게 생겨가지고 막 예쁜 애는 뭔가 단어 시험 보면은 막 뭐라도 힌트라도 더 주고 싶고 막 속으로 막 할 수 있어, 그렇지, 비슷해, 그거 이렇게 하는데 막 얄짤 없이 막 농땡이 피우고 깨부리는 애는 어 아니야 틀렸어, 돌아가 다시 해, 응 아니야, 응 탈락 탈락, 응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응, 약간 이런 식으로 편파적인 걸 했다. 강하게 키워야지 뭐. 공부는 쇼트컷, 지름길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저의 조교 알바였고 저는 뭐 하는 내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사장님 자체가 제가 오랜 시간 동안 봐왔던 선생님이시다 보니까 고용주와의 갈등은 전혀 예상할 것도 없고 너무 편안하고, 그리고 저희는 이제 매번 간식을 항상 챙겨서 주셨거든요. 샌드위치, 뭐 햄버거, 김밥 이런 거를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일하는 시간대가 4시에서 8시 아니면 6시에서 10시 이 두 가지 타임이란 말이에요. 저녁을 못 먹어요. 애매하니까. 6시에 출근하면은 먹고라도 어떻게 오겠는데 저는 4시부터 8시라서 저는 항상 밥을 못 먹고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퇴근할 때 되면 기력이 다 빠져가지고 아 진짜 집에 가고 싶다, 진짜 배고파, 진짜 퇴근하고 싶다, 기절할 것 같아 이러면서 <laughs> 하는 거라서 영어학원 조교는 정말 좋은 직장이었다. 최저시급보다도 조금 더 챙겨주셔서 솔직히 일하는 거에 비해서 괜찮게 받고 실력도 늘고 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두 번째 제가 했던 알바는 바로 과외예요. 사실 과외가 어떻게 보면 대학생이 많이 하는 알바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저는 과외를 좀 선호하지 않는 편이에요. 제가 뭐 지금 당장 막 소년 가장이고 혼자 집에 빚이 쫓겨서 돈을 무작정 벌어야 되고 과외만큼 저는 시간 투자 대비 돈을 버는 고소득의 알바는 없다고 생각해요. 현실적으로 평범한 대학생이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죠. 근데 저는 진짜 돈에 미쳐가지고 막 닥치는 대로 다 과외를 막 세네 탕씩 뛰어서 애가 잘 되든 말든 돈을 벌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저는 그 책임을 지고 싶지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은 뭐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상관없이 학원 대신에 저를 선택하는 걸 수도 있는데 순전히 저의 학습 방법에 따라서 얘 미래가 결정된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그게 너무 무거운 책임이라서 저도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고 공부를 해서 입시를 그렇게 난리를 치면서 겪었다 보니까 더더욱이나 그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인지가 알고 함부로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돈 때문에 과외를 하진 말아야겠다. 그리고 제가 공부는 제 공부지만 저는 가르치는 거에 그렇게 재능이 없다고 생각해서 과외는 절대 안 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다녔던 국어학원에서 이제 연락이 온 거죠. 대학생이 되고 나서 혹시 이제 초등학교 남자인데 수학 가르칠 생각이 있냐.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근데 아무래도 시급이 되게 괜찮았어요. 초등학교 수학인데 25,000원이었고 시급이. 그리고 초등학교 수학 정도면 그래도 제가 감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정도는 내가 책임을 지고 가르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승낙을 했어요. 즉 전 초등학생인데도 되게 발발 떨고 고민하면서 받았기 때문에 중학교 이상부터는 당연히 할 생각도 없었고, 일단은 과외하면 제일 많이 신경 쓰이고 걱정되는 부분이 애가 아니고 학부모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다행인 거는 지인의 지인 이렇게 건너 건너서 해준 거라서 정말 부모님, 어머님, 아버님 너무 다 젠틀한 분이셨고 명절이나 이럴 때 선물도 많이 챙겨주시고 저랑 대화도 되게 거의 20살씩은 차이 날 텐데 최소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존댓말 써주시고 되게 잘 대해주시고 무시받거나 이렇게 을의 위치에 있다는 느낌이 한 번도 들지 않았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어요. 애는 개인적으로 이제 너무 재미있었고요. 약간 저는 외동이라서 남동생, 여동생, 뭐 형제 자매가 다 없었는데 금쪽이? 긍정적인 의미의 금쪽이었어요. 일단은 그냥 초등학교 애들은 사실 학습적인 것도 있지만 그냥 가르치는 거 반, 애 보는 거 반이 맞다고 생각해요. 애가 집중력이 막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제가 끊임없이 수다 떨고 달래고 애 얘기 들어주고 하면서 수업하고 막 이런 건 기본이고 완전 활발하고 질문, 물음표 살인마야 그냥. 그래가지고 약간 저는 좀 거울 치료를 당했어요. 뭔가 저의 잼민 시절 모습을 보는 그런 느낌? 좀 나갔네? 이러면서 동질감을 느껴서 더 친근감이 <laughs> 드는 것도 있었고, 처음에 제가 힘들었던 게 저는 되게 어른의 <laughs> 눈높이에서 상대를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라, 조용히 해라, 우리 이걸 하자 이랬는데 그렇게 하면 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초등학생을 상대할 때는 초등학생의 시선으로 유치하게 동등한 눈높이에 싸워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내려놓고 그냥 못 참고 한 거야. 응 아니야, 어쩔 TV 저쩔 TV 꾸꾸릉 삐뽕 약간 이런 식으로. 아, 좀 숙제가 너무 많아요. 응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진짜 너무, 아, 진짜 쌤 너무 많아. 아니야 할 수 있어. 응 안 많아 해야지. 어쩔 거야. 아무도 널 대학에 보내주지 않아. 우리 수학해야지. 할 수 있어. 이러면서 그냥 꿈과 원천 차단. 근데 사실 수업의 변수는 저랑 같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통제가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통통 튀고 한창 놀 때다 보니까 약간 불상사가 일어날 때도 있어요. 썰을 들자면 이제 아파트에 살았어요. 애가. 그러니까 아파트에 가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서 그 공동현관문에 콜을 때리고 열어주면은 공동현관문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제가 올라가서 그 집에 벨을 누르고 들어가겠죠? 근데 이제 그 집안이 맞벌이다 보니까 애가 집에 혼자 있고 애가 있을 때 열어주는 그런 형태인데 어느 날 갔는데 안 열어주는 거야. 아무도 안 열어줘. 예를 들면은 뭐 4시에 과외다. 4시에 했는데 안 열어. 한 4, 5번 연속을 했는데 안 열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4시 5분까지 기다리고 한 번 더 눌렀는데 안 돼가지고 일단 부모님한테 전화를 했죠. 전화하자마자 수신거부 당한 거야. 제가 봤을 때는 직장이시라서 아마 방해금지 모드를 켜두신 것 같은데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때는 그게 방금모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약간 나 이 집안에 버려진 건가? 애도 학부모님도 전화를 안 받으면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애 전화번호는 몰랐거든요. 애가 핸드폰이 있었는데 한 5분 10분 방황하다가 그냥 그 지하 주차장 앞에 쭈그려서 그냥 앉아있었어. 핸드폰 하면서 이러고 있다가 어디서 누가 막 저벅저벅 걸어오는 거야. 딱 봤는데 우리 애인 거예요. 그래서 걔가 너무 자연스럽게 공동현관문을 삑삑삑 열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야! 너 어디 있다 지금 와? 놀이터에서 놀다 왔어요. 이래가지고 아 그랬구나. 놀이터에서 놀다 왔구나. 그러니까 그냥 천방지축 진격의 초등학생은 아무도 막을 자가 없다. 저도 반쯤 포기하고 그냥 유치하게 간 것 같아요. 네. 초등학생 과외는 조금 재미있는 것 같아요. 과외를 하는 느낌보다는 약간 베이비시터 같은 느낌으로, 물론 열심히 가르치기도 했지만 정말 버라이어티 했던 것 같아요. 과외치고는 꽤 다이나믹했던 경험이었던 듯. 마지막으로 이번에 그만두게 된 카페 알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역을 하고 나서 24년 3월부터 24년 7월까지 총 5개월 동안 일을 했고, 저는 커피빈에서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서비스직 알바도 처음이고 카페 알바를 해보고 싶다는 그런 막연한 로망이 있었어요. 재밌을 것 같고 너무 그래가지고 꼭 해야지 했는데 좀 걱정을 했단 말이에요. 서비스직 경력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카페는 조금 여자분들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고 저는 알고 있어서 경력도 없고 남자니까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하고 나름 그래도 알바 천국 들어가가지고 자기소개서도 열심히 써놓고 갔는데 붙었더라고요. 어떻게 감사하게도. 첫날에 딱 저를 알려주시는 분이 너무 선량하신 거야. 완전 세세하게 하나하나 가르쳐주고 해가지고 나도 뭐 막 옆에서 다 받아 적고 메모장에 와가지고 막 사진 찍어가도 되냐 해서 다 찍어갖고 막 메모장에도 필기하고 그래서 막 달달달달 외워가지고, 그래도 뭐 어떻게 한 번 이래가지고 어떻게 다 알아. 아, 그리고 저희 커피빈에는 그 슈퍼바이저라는 그런 관리자 계급이 있고 그 밑에 스태프, 이렇게 두 가지 계급으로 나눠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할 때는 슈퍼바이저 한 명, 스태프 한 명, 그 다음에 이제 저 이렇게 일을 하다가 스태프 한 분이 퇴근하시고 이제 다시 슈퍼바이저랑 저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다가 퇴근하는 거였거든요. 주말 마감이어서. 제가 처음에 배웠을 때보다는 분위기가 좀 다른 거예요. 막 사람이 막 나쁘다거나 이런 건 아닌데 뭐라 해야 되지? 고인물 느낌? 얼굴은 바로 퇴근하고 싶은 표정인데 막 손을 착착착착 이러면서 썩을 대로 썩었구나, 약간 멋지다, 근데 말 함부로 걸면 혼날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인 거야. 그래가지고 막 일을 하는데 뭐 처음인데 어떻게 뚝딱뚝딱 거리면서 했는데 알게 모르게 따가운 눈초리를 느끼면서 아, 아 이러면서 최대한 열심히 하다가 처음에 한 2주 정도 고생했는데 2주 정도 넘어서 2주에서 한 달 정도 될 때까지 해서 완벽하게 익혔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모든 분들도 저한테 말도 다가와서 걸어주시고 편하게 해주시고 약간 편의를 봐주는 것도 있더라고요. 주로 제가 했던 업무는 일단 설거지랑 분리수거를 기본적으로 했고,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홀 청소, 쓸고 닦고, 그다음에 음료 같은 거 전체 메뉴 아니고 지나다니면서 이제 보조로 도와주는 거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샷 내리고 아메리카노, 라떼 이런 건 기본이 그런 blended 메뉴, 스무디 메뉴 같은 거 많이 만들고 차 우리는 거 뭐 거의 근데 한 70% 정도는 저도 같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일하다가 어깨 너머로 계속 아 이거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러면서 배워가지고, 저희는 막 따로 전체 레시피를 외워오세요 뭐 이런 교육 시간이 없고 그냥 진짜 어깨 너머로 <laughs> 배우는 거여서 그냥 지나다니면서 시간 날 때마다 하나씩 제가 배웠어요. 그리고 그 구석에 책자가 있어서 제가 책자 보면서 제가 외운 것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일을 했고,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는데 일도 이게 일머리가 없어도 하다 보니까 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나중에 이제 딱 지나가면서 이제 샥 내리고 쓰레기 분리하면서 딱 해서 손 씻고 돌아와서 샷 붓고 음료 만들어서 내보내고 다시 쓰레기 들고 나오고 이렇게 저도 나름의 그런 workflow가 생기고, 그리고 뭐 제가 그렇다 할 진상이나 그런 걸 겪어본 적은 없는데 그래도 기억에 남는 일화를 몇 개 말씀드리자면, 슈퍼바이저랑 스태프 이렇게 있다 했잖아요. 근데 저희가 편의상 일할 땐 뭐 누구누구 슈퍼님, 누구누구 스타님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슈퍼스타 이렇게 부르는데 슈퍼님들 중에 영어 회화에 두려움을 가지신 분이 계세요. 근데 이제 저희가 홍대 입구 앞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일을 하면은 무조건 외국인 손님이 하루에 한 분은 무조건 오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는 한국말을 잘하시는 분들도 계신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영어를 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스타님 이렇게 한번 제가 가가지고 이제 영어로 주문받고 이랬던 기억도 있고, 저도 막 영어 회화에 자신이 있는 건 아니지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영어 회화가 늘더라고요. 나중에는 free talking이 원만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전 한국인 분들보다 외국인 분들이 더 젠틀한 것 같아요. 좋은 기억밖에 없고 외국인 손님분에 대해서. 아 제가 그리고 진짜 멋지다고 생각했던 게 어떤 여자 외국인 손님분이 한번 오셨는데 진짜 완전 누가 봐도 hot girl인 거야. 완전 거의 모델 같은 분이 와가지고 밤에 그래서 막 주문을 하고 막 thank you 막 이러면서 드렸어요, 음료를. 근데 thank you, have a good night 이러면서 딱 가시는 거야. 뒤도 안 돌아보고. 거기서 반했잖아요. 와, 간지 철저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기품 있고 멋있을 수가 있지 이래가지고 저도 나중에 일을 하다가 이제 저희가 마감을 했는데 마감하자마자 어떤 외국인 분이 오셔가지고 좀 간절하게 요청을 하시는 거예요. 본인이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데 핸드폰이 다 나갔다 그래가지고 충전할 수 있겠냐. 어차피 저희는 10시에 마감을 하는데 10시 반에 그때까지 청소를 하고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뭐 10시 반에 있으니까 뭐 충전기 꽂고 하고 가셔라. 그래서 가시다 너무 감사하다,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서 나도 이거 한번 써먹어야지 이래가지고 oh it's okay, thank you, have a good night 이러고 보냈거든요. <laughs> 내가 하니까 되게 재수없냐? 하여튼 그랬던 경험이 있다. 그리고 약간의 제가 겪었던 진상까지는 아니고 당황스러웠던 경험이 뭐냐면 한 40대로 추정된 여성분 두 명이서 주문을 하러 오셨어요. 근데 저희 커피빈에는 오로라라고 해서 앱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가 그때 이벤트를 해가지고 앱을 통해서 제휴 페이지를 통해서 시키면 음료가 1+1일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음료를 시키시면서 그분들이 이제 ice blended를 시키셨어요. ice blended가 이제 흔히 생각하시는 스무디 프라푸치노예요. 근데 저희는 ice blended 메뉴가 나가면은 무조건 휘핑크림이 위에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시킬 때 둘 다 휘핑크림 많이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두 잔 다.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뭐 두 명이 왔으니까 두 잔 시키나 보다. 저희가 그 퍼플 오더라고 하거든요. 앱으로 시킨 게 들어온 게 ice blended가 하나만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두 잔 다 해달라 했는데 왜 한 잔만 시켰을까 하고 일단 저희는 만들었죠. 왜냐면 한 잔만 시켰는데 두 잔을 만들어 드릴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한 잔을 시키면 자동으로 두 잔을 만들어 드려야 되는 게 아니라 그 페이지를 통해 시키면 1+1으로 주문이 떠가지고 두 잔으로 떠요. 애초에. 만들어서 드렸죠. 드렸는데 갑자기 컴플레인을 거시는 거예요. 아까 네가 주문 받을 때 휘핑크림 둘 잔 다 많이 주겠다 해놓고 왜 지금 메뉴가 한 잔이냐, 1+1 아니냐. 그래서 아 저희는 주문 들어온 게 한 잔이어서 일단 한 잔만 만들어 드렸는데 그러면 왜 저한테 아까 두 잔 다 많이 주겠다고 하셨어요? 이래가지고 아 속으로 돈을 한 잔분만 냈는데 제가 두 잔을 만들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으니까 아 네 저희가 빨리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이러고 그냥 만들어 드렸죠. 진상은 아니었지만 살짝은 억울했다. 뭔가 저의 과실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화법에 있어서 살짝 긁혔거든요. 네, 아무튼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정말 참 진상 없이 일을 했고 음료 만드는 것도 저는 타이쿤 같아서 너무 재밌었고 어디서 이제 가서 샷 내린다는 소리 좀 할 수 있으니까 쓰레기들이랑 free hug 하면서 꾹꾹 눌러 담으면서 정말 돈 벌기가 힘들다 하는 경제관념도 생긴 것 같고 나올 때까지도 이제 직원분들이랑 점장님이랑 다 잘 챙겨주시고 인사도 해주셔서 저는 너무 감동이었고 여러분들 혹시 카페 알바 생각 있으시다면 저는 뭐 추천합니다. 다만 이제 점장님이 어떤 사람인지랑 그 자리가 박터지는 자리인지는 꼭 체크를 해보시고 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 정도만 하면 뭐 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의 뭐 별건 없지만 그런 알바 썰들 풀어봤는데요. 이쪽 업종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을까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알바썰은 마무리가 됐고 다음에 또 재미있거나 재미없는 영상으로 돌아올 거예요. 그때까지 잘 기다려주시고요. 무더운 여름 폭염 잘 대비하시고 잘 살아남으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